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마지막 장에 보면 우리가 송아지 출생후 적용약품 이렇게 돼 있는 게 있을 거예요. 아, 마지막 장에서 끝에 두 번째죠. 이게 이제 우리가 겪는 거를 이렇게 했는데, 뭐 제가 우리 농가에서 뭐 이런 약을 꼭 주사하고 뭐 이렇게 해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또 여기 뭐, 어, 원장님들도 계시고 이러는데 또 그것도 알게 되면 불편하고 그럴 텐데, 근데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뭔가를 알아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것이 드리는 말씀이 뭐 제가 아주 이상적이고 뭐 백 퍼센트 맞다는 것보다는 그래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제가 드리는 거니까, 어, 참고해 주시면 좋겠는데, 어, 일단은 송아지 출산했을 때 적용약품이라고 해서 어쨌든 이렇게 뭐, 어, 하는 게 좋겠다라고 하는 건데, 송아지가 태어난 출생 첫날 비타민 에이 디 쓰리 제제를 주사를 투약하고, 경구 투여라는 건 뭡니까? 입으로 먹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송아지 태어나면 한 영 점 삼 씨씨 정도 이렇게 장단지에다가 주사 한번 놔줄 필요 있어요. 장단지에다가 영 점 삼 씨씨. 삼 씨씨가 아닙니다. 영 점 삼이야. 영 점 삼은 일 씨씨의 삼분의 일밖에 안 되는 양이야. 아주 적은 양이에요. 이렇게 놓으면. 그건 왜 놓습니까? 우리가 비타민 A를 놓는 이유는 이유가 있어. 이걸 놓아야 되는 이유가 알아야 놓는 거야. 송아지가 젖 잘 빨게 하고, 송아지 젖을 잘 빨게 하고, 건강하게 태어나고, 설사를 안 하게 하고, 이런 데, 예, 역할을 하는 거야, 비타민 A가. 옛날에 우리 셀레비트가 젖발 잘 빨게 한다고 얘기 들었죠? 사실은 젖 잘 빨게 하는 거는 비타민이 잘 빨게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호흡기 부분도 예방이 돼, 비타민 A가. 아까 저게 나왔잖아, 설문지에. 예. 그래서 비타민 주사를 영 점 삼 씨씨 놓고 먹이라는 거야. 그 다음에 출생 후 십 일에 뭐를 해라는 거야? 뭐라고 돼 있어요? 구충제 주사. 이거를 누구한테 놓는다는 거야? 송아지한테 놓는다. 송아지한테 이보맥 주사 같은 거를 몇 씨씨 놓냐면 영 점 칠 씨씨 놓으면 돼. 오십 킬로그램 되는 송아지가 일 씨씨야. 그러면 보통 삼십 킬로그램면 영 점 육 씨씨 놓으면 돼. 좀 큰 애는 영 점 칠 씨씨. 그러니까 한 영 점 육에서 영 점 칠 씨씨를 송아지한테 목 있는 부분에 피하 주사 놔야 돼. 이보맥 주사는 피하 주사 어떻게 놓아서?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어, 놓는 거야. 예. 십 일째 놓는 거야. 이게 왜 놓느냐? 이유가 있어. 우리는 설사를 세균이나 바이러스나 원충이나 이런 거로만 생각할 수 있어. 근데 우리는 기생충에 대해서는 기생충 때문에 설사할까라고는 생각을 안 해. 근데 우리는 어렸을 때 우리 막 이상 오염된 거 많이 먹어가지고 우리 기생충, 우리 기생충 많았잖아요. 진짜 기생충 나왔나 안 나왔나 해가지고 약 먹고 나서 그것도 생으로 가지고 가가지고 안 나오는 것도 잡아 당겨가지고서 국민학교 가가지고 선생님한테 보여주고 그랬잖아. 예? 나도 그래서 안 나고 잡아 당겼었어. 그게 기억이 나. 나만 그랬나? 뭐 우리 사모님들도 다 그랬을 텐데. 그때. 예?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송아지가 기생충으로 인해 가지고 문제가 되는 게 있어. 겪어보셨는지 모르지만 보통 일반적으로 일 년에 한 번에 일어나는 게 있는데 시기로는 초여름 들어갈 때 한 사월 달이나 오월 달서부터 유월 달, 사, 오, 유월 달에 송아지가 그때 개월령이 보통 삼 개월에서 사 개월 된 애들이 갑자기 웽 하고 소리 지르면서 죽어. 그때 우사에 계셨으면 여기 이쪽에 있는데 한쪽 구석쟁이 저기에 뭐가 웽 소리 나는데 가봤더니 송아지 멀쩡한 게 죽어 있어. 난감하지. 왜 죽었는지. 그게 다 농가에서 그래. 너 저한테 전화 오면 이 송아지 죽은 건 어쩔 수 없는데 내가 원인이라도 알고 싶습니다. 그렇지, 맞죠. 그 원인이 뭐냐? 기생충 때문에. 기생충이 어디로 들어갔냐면 어미 입속으로도 들어가지만 송아지 똥에 묻은 피부로도 들-, 들어가. 그게 무슨 충 이름이냐면 이름도 어려워. 유두분선충이라는 거야. 유두분선충 이름이. 그거는 심장까지도 침투를 해. 심장에 침투를 하면 심장의 혈관을 소통시키지 못하게 해서 갑자기 급사하는 거야. 그러니까 미리 예방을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송아지 열흘 됐을 때 피하 주사를 한 번 놓으라는 거야. 그리고 한 삼 개월 됐을 때 한 번 더 놓으시면 좋아. 예. 그래서 그 급사를 방지하기 위해서. 옛날에는 할 일 없으면 시골 가서 뭐 소나 키우라고 그러네. 지금 그런 시대가 아니잖아. 알면 알수록 너무나 어렵잖아요. 예? 예. 저도 아침에 서너 시에 일어나가지고 한 시간씩 공부합니다. 그래서 뭐 교양 공부도 하고 이 한우에 대해서 공부 계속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이게 안 됩니다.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생후, 어, 삼 일서부터 유산균 효모제 추가 필요하다. 예, 뭐 우리가 초유하고 백신 놔서 그 뭐 어느 정도 해결되지만 그래서 좀 더 잘 키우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이런 유산균이나 효모제 먹여야 송아지가 튼튼하게 잘 크는 거야. 예, 그런 걸 하시라는 거고. 연변이나 설사, 식욕 부진 이런 것들은 호흡기 때문에 그렇다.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송아지 육 개월 이전에는 그래도 배합사료 위주로 키워야 송아지가 잘 큰다. 예. 그 이후에는, 어, 배합사료 양을 좀 줄이고 조사료를 많이 줘야 잘 크는 겁니다. 오늘 자세한 얘기는 뭐 그렇지만 어쨌든 그래야지만이 등심 단면적도 커지고 반추위 발달도 좋아지는 거예요. 예.